안녕하십니까. 이양훈의 시기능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복시 중에 가장 흔한 유형 중 하나인 내편위성 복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편이라 함은 눈이 코 쪽 방향으로 돌아가는 것을 말하는데요. 내사시, 내사위 모두 포함이 됩니다. 내사시성 복시는 항상 눈이 사시다 보니까 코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시를 항상 느끼게 되고요. 내사위성 복시는 이게 잠복성 사시다 보니까 평소에는 정렬을 할 수 있는 힘이 있고요. 가끔씩 이렇게 눈이 피곤하거나 집중이 떨어질 때, 그럴 때 이제 복시가 나타나는 증상을 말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헐성 복시가 이제 내사위성 복시에서는 나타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편위를 갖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이걸 확인하냐면 이 가림 검사를 해보면 대부분 알 수가 있는데요. 대체로 이제 이 가림 검사는 이렇게 이제 커버 테스트 이런 이제 차폐막대로 이렇게 해서 가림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한쪽 눈에만 나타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양쪽 눈에 다 이렇게 기능이 떨어져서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두 눈을 이게 바깥으로 이렇게 피는 힘이 약한 그런 상태, 이것이 이제 내편위성 복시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내편위성 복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 긴장성 눈모음 능력이 강합니다. 그래서 눈을 쉽게 모으는 쪽으로 이렇게 작용이 되고요. 반대로 눈을 이렇게 바깥으로 돌리게 하는 그런 이제 외직근, 이 힘은 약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눈을 바깥으로 펴는 힘이 매우 약해서 쉽게 복시 증상을 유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눈을 모으고 있는 상태가 편한 특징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자주 이제 가까운 것을 이제 오랫동안 이렇게 보는 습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스마트폰이나 모니터를 이렇게 장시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반대로 눈을 이렇게 바깥으로 피는 힘이 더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복시 증상이 더 심하게 유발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눈이 바깥으로 돌아가는 외편위를 갖고 있는 분들 있거든요. 그러니까 외사시라고도 하는데, 이런 분들은 가까운 곳을 보더라도 눈이 항상 이렇게 바깥으로 돌아가는 성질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내편위성 복시는 거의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근업을 무리하게 하더라도 외사시나 외편위성 복시는 이렇게 눈이 몰려서 생기는 그런 복시는 거의 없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반대로 이제 내사위나 어떤 내편위를 갖고 있는 분들은 가까운 곳을 오래 조금만 보더라도 눈이 쉽게 몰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눈이 거기에 이제 고정이 돼서 가까운 것을 보다 먼 것을 봤을 때 눈이 이제 펴지지가 않고, 오히려 이제 복시 증상이 이제 심해지는 것이죠. 만일 여러분의 눈이 내편위를 갖고 있다면 이러한 내편위성 복시를 언젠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잠재적인 시각 문제를 갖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신의 어떤 편위 상태, 이것을 이제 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할 텐데요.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느냐? 1m에서 2m 정도의 이제 어떤 숫자나 이런 타겟 같은 거를 이렇게 놔두고요. 그 다음에 눈을 이렇게 한쪽 눈을 이렇게 가립니다. 그 상태에서 이 타겟을 보고 이렇게 교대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가리면서 타겟의 움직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 타겟의 움직임이 없다면은 이제 편위가 적거나 거의 없다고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타겟의 움직임이 이렇게 가리는 순간 이렇게 움직임이 있다. 그러면 이제 편위가 크게 나타난다 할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1m에 있는 타겟이 10cm 정도 이렇게 이동을 한다. 10cm 이상 이동한다. 그러면 이제 중등도의 편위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겟을 봤을 때 이 가리는 방향과 눈을 이렇게 손으로 가리는 방향과 동일한 방향으로 이것이 움직인다 그러면 이것은 이제 외편위성 복시가 되는데요. 반대로 이것을 가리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인다. 그러면은 내편위성 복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러한 이제 내편위성 복시를 갖고 있다 그러면은 조금 더 어떤 무리한 근업을 활동한다든지 그런 것을 이제 주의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신도 모르게 가까운 곳을 보는 게 편해질 수가 있고요. 반대로 이제 먼 곳을 응시하는 것이 자꾸 초점이 안 맞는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어떤 시습관을 조금 더 개선한다면 이런 불편 증상을 좀 막을 수가 있는데요. 권장드리기는 주로 가까운 곳을 보는 것을 좀 줄여주고 바깥 활동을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 요즘 현대인들이 이제 실내 생활을 많이 하는데 바깥에서 산책을 하면서 어떤 나무나 숲을 보면서 햇빛을 쬐면서 이런 활동만 하시더라도 이런 이제 내편위성 복시가 생기는 것을, 악화되는 것을 많이 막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저희 센터에도 이제 내편위성 복시로 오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요. 이런 분들의 어떤 상담을 해보면 대부분 이제 가까운 곳을 무리하게 보다가 이렇게 복시가 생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시습관의 어떤 잘못된 것을 좀 교정을 하게 되면은 이런 이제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좀 막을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각 재활을 통해서 이런 분들의 눈이 바깥으로 이렇게 펴주는 힘을 강화시켜 줬을 때 이 외직근, 눈을 이렇게 벌리는 외직근의 힘이 강화되면서 이런 복시 증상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복시라는 거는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복시가 생기는 거, 안구 정렬이 틀어서 생기죠. 근데 근본적인 문제는 신경계의 어떤 문제입니다. 특히 눈이 이렇게 바깥으로 벌리는 것이 이게 잘 안 되는 것은 6번 뇌신경인 그 외향신경에 문제가 있을 때, 그 신경계가 기능이 약하거나 또 마비가 되거나 그랬을 때 주로 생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이제 신경계 문제는 병원에서도 어떤 적극적인 수술을 이렇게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기능이 정상화되도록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요. 자, 우리의 뇌는 적절한 외부 자극을 받게 되면은 신경회로를 스스로 바꿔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제 뇌졸중 환자분들이 수술 후에 이제 재활훈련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걷거나 이렇게 일상생활을 하는 것이 많이 이제 회복되는 것을 여러분들 많이 봤을 겁니다. 그처럼 우리가 이제 외부 자극을 통해서 뇌에 어떤 신경 자극을 잘 주게 되면은 그 기능들이 많이 이렇게 복원이 돼요. 이것을 이제 전문적인 용어로 이제 신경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시각 재활 훈련하는 것도 대부분 이제 신경 가소성에 기초를 둬서 이렇게 훈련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의 뇌는 신경 가소성에 의해서 충분히 바뀔 수가 있고요. 이는 어린이나 이제 성인이나 노인들 상관없이, 연령에 상관없이 대부분 이 신경 가소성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눈과 관련된 부분들은 뇌와 이제 직접 신경 연결되어 있는 그런 이제 12 뇌신경 중에 몇 개의 신경들이 다 눈과 관련된 신경들입니다. 그래서 이 복시 문제는 사실은 뇌 문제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시각 재활 훈련을 잘 받게 되면은 이게 신경회로가 정상화되도록 이렇게 굉장히 잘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복시를 극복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센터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수술이나 약물 없이 눈 훈련만으로 이 양안시 훈련이, 양안시 상태가 이렇게 정상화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것을 경험할 분들이 굉장히 자신의 시각계가 바뀌고 복시가 사라지는 것을 보고 많이 놀라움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신경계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발생을 한다는 것이죠. 복시는 그런데 이제 이게 재활훈련을 통해서 바꿀 수도 있지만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오시면은 보통 프리즘 안경이 도움이 된다면 이제 프리즘 안경으로 먼저 눈의 어떤 복시를 감소시켜 주거나 개선시켜 주는 쪽을 먼저 선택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프리즘 안경은 근본적인 교정이 아니고 안경을 썼을 때만 편하다 보니까 안경을 이제 벗으면은 또 복시가 생기겠죠. 그래서 훈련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프리즘 안경을 벗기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초기에 이제 처치하는 그런 방향으로 이렇게 프리즘 안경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훈련을 통해서 이제 근본적인 교정이 되게 되면 프리즘 안경을 이제 벗고 자유롭게 생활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각훈련이 이제 복시에 좋은 이유는 복시 증상이 있는 대부분의 분들은 어떤 시각 발달이 끝난 성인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이것이 이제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이제 시각 발달이 끝난 성인분들은 이 두 눈에 어떤 시각 정보가 들어왔을 때 이것을 하나로 융합할 수 있는 융합 능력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발달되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신경계의 어떤 기능 저하로 이것이 틀어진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시각 훈련을 해보면 이것을 조금만 자극을 주면은 융합이 굉장히 올라가고요. 그래서 복시가 이제 쉽게 개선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반면에 이제 어린이들 같은 경우 이제 어렸을 때부터 사시가 발생이 되면 이때 어떤 감각성 융합이 발달을 하다가 이제 말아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눈에 이제 억제가 생기고 그래서 자꾸 한눈으로 보는 시습관이 생깁니다. 자, 이런 경우는 이제 복시 증상을 잘 못 느끼다 보니까 눈의 정렬을 똑바로 만들어주는 그런 훈련을 했을 때 성인들보다 더 시간적인 시간이 좀 많이 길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 복시 같은 경우는 충분히 시각 발달이 된 상태에서 훈련을 하다 보니까 충분히 어떤 기간이 짧고 그 다음에 빨리 회복되는 그런 경우가 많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복시 증상이 갑자기 나타났느냐 아니면 수년 전부터 이렇게 계속 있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수년 전부터 이렇게 복시 증상이 있는 경우는 특별히 어떤 뇌 문제가 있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갑자기 요 근래에 생겼다 이랬을 경우는 어떤 뇌 질환, 뇌졸중이나 뇌경색, 또 뇌동맥류 이러한 질환에 의해서 어떤 복시 증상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서 MRI, MRA 등 이런 것들을 잘 촬영을 해서 어떤 뇌 근본적인 질환 유무가 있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이제 그런 문제가 없는 경우라면 다행이죠. 대부분은 이제 그러한 이제 문제들이 없는 경우가 흔한데, 이런 경우 이제 시기능 훈련을 받게 된다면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좋아지는 결과가 나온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내편위성 복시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이제 무리한 근업 활동을 하게 되면은 요즘 이제 코로나 겪고 나서 굉장히 이제 이 내편위성 복시가 점점 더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다 이제 근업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더 심해지는데, 이런 분들은 좀 주의하시고 또 자신의 눈이 어떤 내편위를 갖고 있는지 한번 확인하셔가지고 좀 주의하시면서 생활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양훈의 시기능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